자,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배 시작해요, 우리 친구들. 앞쪽으로 올까요? 혹시나 안에 놀이터에서 놀고 있는 친구들 나와주시고요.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어, 갑자기 날씨가 오늘은 조금, 아, 좀 쌀쌀한데 어제까지만 해도, 어제 낮에만 해도 더워 더워 했는데 갑자기 추워로 바뀌었어요. 네, 이때 우리 친구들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 예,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엄마 별이 올라갑니다. 반짝. 아빠 별이 올라갑니다. 반짝. 둘이서 만났습니다.
춤을 추며 내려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 이 자리에 예배드리러 올 수 있게 해주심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지금부터 찬양을 하는데 하나님, 우리 마음과 몸과 모든 생각이 하나님께 집중될 수 있도록, 하나님을 기뻐하는 아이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안녕 친구야. 찬양하도록 할게요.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따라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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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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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우리 주위에 누가 있나 볼까요? 오른쪽 친구한테도 안녕! 왼쪽에도 안녕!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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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와, 우리 이 시간에 어, 이 시간에 첫 곡부터 하는 우리 친구들 진짜 진짜 최고입니다. 정말 정말 축복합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 어, 모든 친구들 일어나서 한번 해볼까요? 일어서 성안. 자, 우리 삐약삐약 작은 나도, 아, 우리가요 아무리 연약해도요 우리는 할 수 있어요. 왜요? 주님 손을 잡고 있잖아요. 우리 같이 삐약삐약 작은 나도 함께 하도록 할게요.
삐약삐약 작은 나도 주님 손을 잡으면 으라차차 힘이 나요. 나는 주님의 자녀. 아장아장 걷다가 하나 둘 셋 넷 엉뚱엉뚱 기어가 우다다다 달려가
다다다다
주와 함께 출발. 나는 주님의 자녀.
자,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할 건데요. 어, 어떤 엄마 아빠가 또 잘 따라해 주시는지 어, 선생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찬양할게요.
삐약삐약 작은 나도 주님 손을 잡으면 으라차차 힘이 나요. 나는 주님의 자녀.
아장아장 걷다가
하나, 둘, 셋, 넷.
엉금엉금 기어가 우다다다 달려가 주와 함께 출발! 나는 주님의 자녀.
짜! 우와! 우리 모든 부모님께서 조금이라도 움직여 주셨습니다. 우와! 우리 찬양 받으신 하나님께 박수! 와! 맞아요. 아이들을 위한 찬양 시간이긴 하지만은요. 근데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이입니다. 우리도 함께 모두 다 아, 아직 가, 가사가 정말 어른 가사처럼 막 화려하고 막 그렇진 않지만 우리 아이들의 수준에 맞는 어, 정말 좋은 가사들이 많습니다. 우리 함께 어른들도 함께 찬양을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예수님 너무 좋아. 우리 예수님 사랑하죠, 우리 친구들? 네, 온몸으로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네, 우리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 최고예요. 예수님 사랑해요. 정말 정말 좋아해요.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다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자, 나만의 소중한 은사 함께 하겠습니다.
잼잼잼잼 하나님 날 만드실 때 쏙쏙쏙쏙 소중한 것 넣어주셨죠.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것, 내가 가장 행복해하는 것, 나만의 소중한 은사를 주셨죠. 커져가요 커져가요 하나님 품 안에서 드러내요 드러내요 하나님 높이 높이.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잼잼잼잼 하나님 날 만드실 때 쏙쏙쏙쏙 소중한 것 넣어주셨죠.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것, 내가 가장 행복해하는 것, 나만의 소중한 은사를 주셨죠. 커져가요 커져가요 하나님 품 안에서 드러내요 드러내요 하나님 높이 높이.
커져가요.
커져가요 커져가요 하나님 품 안에서 드러내요 드러내요 하나님 높이 높이.
와, 우리 하나님께서요, 우리에게 진짜로 사람마다 각각마다 전혀 전혀 다른 은사들을 쏙쏙 넣어주셨대요. 그것을 하나님 안에서 키워가서 하나님 안에서 사용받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번에는 하나님 지켜주세요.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자, 뒤에 헌금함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헌금할 친구들은 헌금해 주시고 헌금한 친구들은 선생님과 찬양 율동해요.
우리 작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예물을 드려요. 우리 마음 정성을 모아 주님께 기쁘게 드려요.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우리 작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예물을 드려요. 우리 마음 정성을 모아 주님께 기쁘게 드려요. 두 손 모아 바르게 앉아 예배드려요. 마음 모아 정성 다해 예배드려요. 나의 모든 생각, 나의 모든 행동 하나님만 생각하면서 하나님께로 나아가요.
이 시간 예배를 위하여 김소영 선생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이번 한 주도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날이 많이 서늘해지고 아침 저녁으로 온도, 온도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환절기 감기 걸리는 친구들이 너무 많습니다. 오늘 아파서 함께 못, 오지 못한 친구들 있으면 얼른 치유해 주시어 다음 주에는 꼭 같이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 전해주실 강도사님, 뒤에서 수고해 주시는 교사 선생님과 복을 전해주셨고 한 가정 가정마다 성령 충만해 주셨고 말씀에 힘입어 오직 하나님만 홀로 영광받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나라로 들어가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뿅! 뿅! 말씀 속으로 뿅! 뿅! 말씀 속으로. 하나, 둘, 셋, 다 함께 외쳐봐요. 하나님 들려주세요. 조금 다 함께 외쳐봐요. 하나님 들려주세요. 하나님 말씀. 아멘.
말씀 속으로 다 함께 뿅뿅. 왼손, 오른손, 양손. 하나, 둘, 셋, 넷. 뿅, 뿅. 말씀 속으로 뿅, 뿅. 말씀 속으로. 하나, 둘, 셋. 다 함께 외쳐봐요. 하나님 들려주세요. 저기 다 함께 외쳐봐요. 하나님 들려주세요. 하나님 말씀, 아멘. 말씀 속으로 함께 뿅뿅. 와, 오늘도 말씀 속으로 나온 우리 친구들 너무나 환영합니다. 자, 우리 자 오늘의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해요 라는 제목인데요.